맥추 감사절을 드리면서 우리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라고, 어, 지난 반년에 은혜 주신 하나님께서 또 저렇게 시작하는 어, 또 육 개월 가운데도 또 풍성한 은혜 넘치는 은혜 여러분 가운데 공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어, 주님 의지하며 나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 묘약이죠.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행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감사 캠페인 참 많이 했는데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아서 다시 한번 해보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다섯 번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삶 가운데 좀 원망스럽고 좀 힘들지만 그럴 때라도 여러분 감사를 고백하게 되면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지게 되고 어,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면 원망 마귀가, 불평 마귀가 틈타지 못하는데, 아, 이 감사하지 아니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스물스물 다 올라와요. 마음에 안 들고 못마땅하고 이런 게 자꾸 생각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감사로 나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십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도 그렇고 십칠 절에도 세 번 절기를 지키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절기가 무엇입니까? 우리 피피티 한번 좀 볼까요? 피피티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인데요. 명칭이 조금 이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우리 성경에는 유월절이지만 유월절 전에 지키는 것이 무교절이거든요. 그래서 무교절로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고 칠칠절, 또 뭐 초실절, 오순절, 맥추절, 그리고 초막절, 수장절 이렇게 명칭이 나눠지게 된 걸 보게 됩니다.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것이죠. 그때 장자가 다 죽었지 않습니까? 열 가지 재앙 가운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지 않았죠. 바로 어린 양의 피를 집 좌우 문설주에 바른 자는 죽지 않았고, 그래서 유월한다, 재앙이 넘어가는 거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에 의해서 급히 나오게 될 때 그들이 떡인데 그 떡이 부풀지 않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 그것이 바로 무교병입니다. 무교병. 그래서 그 무교병을 먹었던 것, 그래서 무교병 절기가 있고 그 다음에 유월절 하루가 되는 것, 이게 바로 구원에 대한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칠절이라고 표현되어지는 것은 바로 유월절 이후에 일곱 번째, 일곱 배 주가 지나게 되면 칠칠이 사십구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월절 후에 이제 칠 주가 지난 다음 날, 그래서 칠칠절이라고 이렇게 불려지는 것이고, 오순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동일하게 유월절 이후에 칠칠이 사십구, 그 다음에 오십이 되는 것처럼 오순, 순, 순이 다섯 개 있다. 그래서 오순절, 그래서 오십 일 되는 날이 바로 칠, 오순절이라고 부르고, 신약에서는 바로 성령 강림한 날이 바로 오순절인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뭐 초실절, 처음 거두는 곡식이기 때문에 초실절이라고 불려지는 것이고, 밀과 보리의 수확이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 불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초막절이라고 불려지는데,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동안 사십 년 동안 있지 않았습니까? 그 사십 년 생활하는 동안 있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그래서 다시 그들이 초막을 지어서 일주일 동안 보내는 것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광야에 우리 조상이 이렇게 삶을 살았다라는 걸 기억하는 거죠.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초막절인데, 이 초막절 절기 가운데는 또 오늘 성경에 보면 수장절이라고 나오죠. 수장절은 뭐냐면 이 초막절인데, 그 초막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농사를 짓고 나서 다 수장하는 것, 저장할 때, 그때 바로 수장절이라고 불려져서 초막절과 수장절이 같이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어쨌든 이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 유월절을 무교병, 무교, 무교병 절기를 지키라, 칠절, 그 맥추절을 지키라, 또 수장절을 지키라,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걸 보게 되는데요. 어, 이 마, 말씀들이 다 우리에게 지키라, 지키라라고 명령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명령으로 되어 있는 걸 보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뭐 주, 안식일을 가여 지키라, 주일을 지키라는 말씀, 또 십일절이라는 말씀, 복음 전하는 이런 말씀들도 어, 감사하는 말씀들로 다 명령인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맥추감사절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면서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맥추절을 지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왜 이렇게 지키라고 하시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맥추감사절을 지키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맥추절을 지켜야 됩니까? 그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왜 우리가 십일조를 하고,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왜 우리가 수고하고 봉사하고, 왜 그렇게 나아갑니까? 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이렇게 애쓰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천국 가기 위해서가 아니고, 천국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맥추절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어떤 그런 기준을 주시는 걸 보게 되는데요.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그러니까 맥추절은 첫 열매를 거두는 것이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첫 열매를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조금 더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더 해주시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하나님 전에 드리라 라고 말하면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 그리고 하나님께 드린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먼저 여러분, 가장 처음 열매라는 것은 우선순위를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람이 하기 전에, 사람이 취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개역 성경에서는 너희 토지에서 처음 거둔 것에 익은, 처음 거둔 익은 열매의 첫 것을 가져다가, 첫 것을 가져 하나님 앞에 먼저 해라, 우선순위를 가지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는데 먼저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소중한 것, 좋은 것을 드리라, 귀한 것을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맥추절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은 먼저 하고 있느냐, 먼저 하느냐, 이 우선순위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맥추절을 통하여 처음 익은 것, 처음 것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면 하나님이 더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거, 입는 거, 뭐 거주하는 거, 염려 걱정돼서 다 하고 나서 주의를 하려고 하면 되지 않습니다. 항상 영적인 일이 우선되지 아니하면 육적인 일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되고 육적인 일은 끝나지 아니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내가 오늘 생활 한번 한 달 살아보고 목사님 남으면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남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먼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결단하고 살면 살게 돼요. 하나님이 또 남기도 하시는 걸 경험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런 모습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도 역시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요즘 얼마나 바쁜 생활을 보내고 시간들을 보냅니까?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다 하다가 시간이 남으면 교회에 가고 안 나면 안 가고 그게 아니고 먼저 주일, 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월화수목금토의 은혜를 주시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일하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것을 먼저 드리는 것, 하나님이 우선순위 된다는 사실이 바로 맥추 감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교훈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니까 최선의 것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귀한 사람에게, 소중한 사람에게 아무렇게나 하지 않잖아요. 어, 좋은 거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생각을 할 때 하나님 앞에 귀한 것, 정성껏 드려야 되는 것이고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것이니까 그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맥추절을 이렇게 처음 익은 거, 가장 좋은 거 하나님 앞에 드리다라고 이렇게 말씀, 하나님 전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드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얻기 위해서 말씀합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아니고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걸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이유들이 너무 많죠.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평화도 주시고 또 기쁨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여러 가지 위험과 어려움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가장 본질적인 게 뭐냐? 그 바로 구원받았다라는 것, 천국 간다는 그 사실이 가장 감사할 일이고 가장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게 실천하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감사하라고 말씀하는 걸 보게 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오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들 십계명 잘 지키면 내 백성이 될 거야. 너희 십계명 잘 지키면 너희가 천국 갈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너희가 내 백성이기 때문에 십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오 장 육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애굽 땅, 그 종되었던 땅에서 인도하는 구원했기 때문에, 그 종된 삶에서 구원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십계명을 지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서는 바로 애굽과 같은 지옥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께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오 절 말씀, 특별히 이제 오 절 말씀을 이렇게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자기의 아들들이, 우리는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무슨 자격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딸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자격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되게 한 것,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갑니까? 왜 맥추절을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까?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킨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거예요. 지난 금요일 날 이제 그 인도네시아 손대영 선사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식사 교제를 하면서 얘기를 이렇게 좀 나눴는데, 그분이 이제 이슬람 사역을 하시잖아요. 이슬람 가운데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그 인도네시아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 있는 신학 교육을 시키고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 들어가 가지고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오랫동안 그 코로나를 통해 가지고 구제를 하면서 마음을 얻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그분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그럼 이슬람에 그 사람은 열심히 뭐 종교 생활하고 하루 다섯 번씩 기도하고 막 그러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죠. 구원의 확신이 있냐고, 천국 가냐고. 어, 모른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왜냐하면 마지막까지 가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마지막까지 선과 악을 달아봐가지고 선이 더 많아야지 천국 가는 거고, 아니면 아니면 그 폭탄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해가지고 할 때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을 보면서 그래도 그분들이 그러기 때문에 막 서로 싸우고 갈등하고 다투고 그러다가도 때가 되면 다 푼대요. 천국 가려고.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듣고 우리보다 그건 낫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거 좀 받아들여야 되겠다고 제가 그런 농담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는데 구원받은 백성답게 사는 거, 이게 여러분 감사하는 거고, 이게 화해해 나가는 것이, 이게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나가는 은혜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맥추 감사를 지키냐? 바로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맥추 감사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감사하라 그러니까 감사에 순종하기 위해서 감사 제목을 찾지 않습니까? 작은 것이라는 앞에 감사를 올리는 거 아닙니까? 감사하라고 하니까, 적어보라고 하니까. 과거에 이제 아버지 학교를 이렇게 갔더니요, 그 가운데 아내에게 감사할 걸 막 적어보래요. 막 몇 가지를 적으래요. 생각이 안 나는데 적으래요. 그러니까 숙제를 해야 되니까 찾아보는 것처럼 찾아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찾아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감사를 기뻐하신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는 거죠. 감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감사가 씨앗이 되고 그래서 풍성한 열매가 맺히게 된다라는 거. 맥추 감사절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이 씨앗이 되어서 삼십, 육십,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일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매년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까? 맥추 감사, 추수 감사, 성탄 감사, 부활 감사 다 감사잖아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은혜가 감사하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은혜가 감사하고, 일 년 지켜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 육 개월 지켜주신 것에 감사하고, 늘 감사하잖아요. 이게 통해서 우리가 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감사 캠페인도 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 그 감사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우리의 삶의 환경이, 환경이 이렇게 녹록지 않아요. 사실은 감사보다 원망불평하기가 더 쉬운 환경 가운데 사는 거죠. 직장에 가고 가정에 가고 어디 가더라도 자꾸 원망과 불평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의 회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다시 한번 감사의 삶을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원망 불평이 아니라 감사를 이기며 나가겠습니다 라고 다시 많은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그 감사를 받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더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스펄전 목사님이 감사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하셨는데요. 한번 읽어봅시다. 한번 읽어봅니다. 피피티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어봅시다. 스펄전 목사님 얘기입니다. 시작.
반딧불이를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촛불을 주시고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천국의 빛을 주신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죠. 어, 어. 우리 삶 가운데 반딧불과 같은 그런 정말 뭐 반딧불 잠깐 잠깐 하는 거잖아요. 어, 그거라도 보고 감사할 수 있다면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우리는 보통 반딧불이 있으면 저 왜 저 사람은 촛불인데 나는 반딧불이냐고, 내 형편은 도대체 왜 그러냐고, 왜 차별하냐고, 어, 이렇게 원망 불평하지 않습니까? 촛불을 가진 사람이면 전기가 있는 사람 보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이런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주어진 상황 가운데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시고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 반딧불을 감사하는 자에게 촛불, 촛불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 달빛 주는 자에게 햇빛, 햇빛 주는 사람에게 영원한 천국의 빛을 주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풍성한 삶을 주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이 감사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감사를 통해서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감사를 왜 맥추 감사를 하냐? 감사를 통해서 여러분 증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작은 것이만 감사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풍성한 삶을 주시고 또 우리가 감사할 때 이것이 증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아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 걸 다 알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인 걸 다 압니다. 우리는 막 전도하기 위해서 애씁니다. 교회 가자고 얘기는 합니다. 근데 맨날 원망하고 불평해요. 맨날 찡그리고 살아요. 우리 존재가 전도지라는 거예요. 우리 전도가 전도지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도저히 그 형편이면 그 시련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는데 똑같은 그런 환경이지만 그 가운데 감사하는 것이죠. 똑같은 암 진단을 받고 병실에 있으면서 누구는 감사하고 누구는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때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이고, 복음의 증인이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정말 감사할 일이 찾아보셔야 돼요. 찾아보셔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의 삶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 이번에 기도 응답해 주시면 내가 감사할게요. 이번에 대학 들어가면 취직하면요. 하나님 이번에 병 나으면 감사할게요. 어, 그런 조건의 감사가 아니고 나에게 주어진 거, 하나님 어, 이번에 하나님이 정말 큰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 좋은 아파트 들어가고 이번에 뭐 정말 뭔가 투자했는데 성공해서 감사합니다. 주어진 것 때문에 감사하는 그런 단계가 아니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어, 맥추 감사절은 어, 이스라엘 백성은 맥추절을 지키면서 흉년이든 풍년이든 언제나 감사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할 때 하나님이 그 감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운데 올 한 해 이렇게 지나면서 여전히 고통과 시련 가운데 계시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지나간 분도 계실 것이고 여전히 그 고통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 감사를 고백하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더 즐거워하시고 더 영광스러워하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이고 또한 여러분의 그 감사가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